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운영부장 김사부입니다. 금일은 롯데 칠성 관련해서 종목 분석 영상이 제공될 예정이고요. 다음 본 영상은 회원님들께 매수를 권장하거나 또는 매도를 권장하는 영상이 아님을 우선적으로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으니 투자를 감행 시에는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롯데칠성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는 코카콜라가 있다면, 그쵸? 우리 대한민국에 무엇이냐면은 롯데칠성이 있습니다. 롯데칠성은 뭐 이미 익숙하시고 뭐 주변에서도 뭐 한 번쯤은 다들 뭐 음료를 드셔봤기 때문에 친숙하실 거라고 느끼고 있고요. 탄산음료 및 주스 음료 시장도 다루고 있고, 또 주류 시장도 크게 소주 시장과 맥주 시장을 주된 사업군으로 보유한 종합 음료 시장입니다. 뭐 그렇게 이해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죠, 그죠? 네. 회사 개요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나와 있고, 제품을 보자면은 뭐 일반적으로 제품을 보자면은 대표 브랜드를 살펴볼게요. 뭐 사이다, 콜라, 뭐 주스, 그죠? 이런 탄산수, 커피, 뭐 이런 류의 생수도 있고요. 그죠? 뭐 커피도 있고, 뭐 이온 음료도 있고, 이런 음료가 있고요. 그다음에 대표적으로 또 주류도 봐야죠. 그죠? 주류는 특히 소주 시장에서는 이 처음처럼 하이트 진로의 참이슬과 견주어서 소주 시장 양강 구도를 다루고 있죠. 어디 특히 수도권에서 그렇습니다. 지방은 뭐 또 각각의 지방마다 특색 있는 소주를 드시기 때문에 뭐 어디에서는 뭐 시원 소주, 어디는 잎새주, 뭐 어디는 뭐 그죠? 뭐 한라산인가 뭐 그런 뭐 술, 그죠? 여러 뭐 지역마다 특색에 맞게 술을 드시기 때문에 하여튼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는 참이슬과 처음처럼이 양강 구도를 다투고 있죠, 그죠? 그리고 맥주는 사실 클라우드 맥주가 그 테라, 카스만큼 이렇게 시장을 크게 차지하지 못하고 있는데 한때 부흥을 일으킨 바는 있습니다. 예, 한때. 예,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롯데칠성 관련해서 또 이제 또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칠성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최근에 오히려 완화되지 못하고 강화됐었잖아요. 그죠? 원래 7월 초부로, 6월 말 7월 초부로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될 거라고 사실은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백신도 접종 시작했었고 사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하루 확진자 수가 200명대, 300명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증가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는데, 그쵸. 이 바이러스라는 것을 참 외부 변수라서 예측하는 게 너무 어렵죠. 물론 금융시장을 예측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바이러스 시장은 또 다른 변수라서 아주 크게 시장을 한번 흔든 바 있고요. 이러한 상황에서 자, 롯데칠성 아주 좋은 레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제목이 좋아요. 벌써 떨린답니다. 예, 왜 이런 뉴스가 나냐면은, 이런 리포트가 나왔냐면은, 지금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네. 뭐 최근에 여러 이슈가 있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가 상향됐음에도 양호한 실적 흐름을 전망했었고 실제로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심지어 뭐 또 어떤 이슈도 있었냐면은 수제 맥주 시장 쪽에서도 OEM을 맡고 있기 때문에, 예, 떠오르는 신흥 시장이죠. 신흥 시장. 기존의 단순 소주 시장과 뭐 음료 시장을 벗어나서 수제 맥주, 크래프트 맥주 시장은 떠오르는 시장인데, 이 롯데 주류에서 이 수제 맥주 시장의 OEM 쪽을 맡고 있습니다. 마치 화장품 쪽에 화장품 시장의 한국 콜마 같은 뭐 그런 느낌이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네. 수제 맥주 시장의 매출이 크게 또 잡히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성장 가능성을 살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살피실 것 중에 하나가 최근 매출, 퍼밴드 이런 것 볼 건데, 자, 좋죠, 그죠? 롯데칠성의 2분기 실적은요, 연결 기준으로 보고 계시다시피 약 6,600억 정도, 6,600억 정도, 전년 YOY 대비 약 12% 정도 증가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료 및 주류 매출 성장이 나름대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사실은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됐었고요. 심지어 강화됐었고 막 모임 같은 거 못 가졌었고 그랬기 때문에 매출 성과가 좋지 못할 것으로 오히려 예상을 했었는데, 제한적인 외부 활동에도 음료 시장은 전년 대비 3%, 물론 엄청 대단하진 않아요, 사실. 예, 엄청 대단하진 않은데 어쨌든 3%대의 성장세를 보였다의 성장세를 보였다의 의미를 좀 부여해 보겠습니다. 부분별로 생수시장 성과 좋았고요. 뭐 탄산시장, 그 다음에 커피 음료 시장이 전년 동기 대비 막 13%, 막 또 5%대 증가율을 보였고, 나름대로 양호한 음료 시장의 그 견조한 성장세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류 시장이 또 문제인데, 주류 시장은 원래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강화되지 않았다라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평범했던 일상이었다면은, 밤 10시가 뭡니까? 뭐 밤 12시 이후로도 사람들 막, 그죠? 막 2차, 3차 모임도 가질 수 있었을 것이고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 코로나가 발발하기 전이었던 막 2017년도, 18년도, 9년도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랬었다라면은 그런 것이 많이 가능했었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좀 어디 다른 막 호주 이런 데만 가도 그런 게 별로 없는데, 뭐 캐나다 이런 데만 가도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서방 국가에서 온 외국인들이 그렇다잖아요. 이렇게 밤문화가 화려한 나라는 대한민국 유일하다. 이렇게까지 화려한 나라는 처음 본다잖아요. 그죠?
그랬었기 때문에 이 유흥시장, 특히 주류시장에 사실 타격을 좀 받긴 했습니다. 예, 타격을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맥주 시장은 성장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냥 막 그 일반 맥주 말고요. 그 롯데에서는 클라우드 맥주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 클라우드 맥주는 좀 약간 잠잠했었고, 어떤 게 성과를 보였냐면은 수제 맥주 시장의 OEM 시장. 아까도 제가 방송 초에 그랬죠. 코스맥스, 한국콜마가 뭐 하는 기업이냐면은 화장품 시장에서 OEM, ODM 이런 거 맡고 있잖아요. 그죠? 다른 시장, 다른 업체에서 만들어줘 하면 막 스킨 만들어주고, 뭐 로션 만들어주고, 그죠? 막 파운데이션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막 립스틱 만들어주고, 그죠? 그렇듯이 롯데 이 주류는 공장이 커요. 롯데가 대기업이잖아요, 그죠? 그렇다시피 공장, 남아도는 공장 부지에서 좀 수제맥주 시장 나름대로 소기업, 중소기업이 많기 때문에 그런 중소기업에서 공장 부지가 롯데만큼 많겠습니까? 아니겠죠. 롯데만큼 공장 부지가 크지 못하겠죠. 그러다 보니 이 소기업에서, 이 중소기업에서 이 롯데 측에 부탁을 했을 것이고요. 근데 그것이 서로 간에 이제 수익성에 이제 뭔가 딱딱딱 이 아다리가 맞으니까 진행이 되었겠죠, 그죠? 그렇다 보니 올 수제맥주 OEM 시장을 가동을 했었고 그 결과 성장세를 보였답니다. 이 전반적인 주류 시장은 작년 코로나 때문에 좋지 못했지만, 다시 한번 반복적인 얘기지만 수제맥주 시장의 성장성을 롯데 주류가 수혜를 받다. 이렇게 뭐 이해하시면 크게 문제가 없겠고요. 자, 여기 비교표가 나와 있는데 롯데칠성이 다음같이 매출액을 보였다 나와 있고, 자, 롯데칠성은 어쨌든 간에 현재 시장에서 음료 시장은 성과가 전년 동기 YOY 대비 대단치 못했지만 어쨌든 성장세를 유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류 시장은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상향됐음에도 나름 선방했다 정도의 의미 포커스를 둘 수 있겠고요. 향후 하반기에 지금 대한민국의 잠깐만요. 대한민국의 백신 접종률이 얼마인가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려면은 백신 접종률이 증가해야 됩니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코로나 확진자는 일별 신규 확진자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1674명이고요. 전일은 막 1800명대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백신 접종 현황도 좀 살펴볼게요. 대한민국 국민이 약 5천만 명인데 그 중에서 1800만 명, 비율로 따지면 약 35%가 백신 1차 접종을 맞은 상황이고, 향후 이것이 높아져야 됩니다. 최소한 60%, 70% 이상 접종률이 높아져야 사람들이 조금 더 안심하고 막 모임도 갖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다시 과거에 평범했던 일상으로. 그럼 그렇게 되면은 뭐가 수혜를 받냐면은 당연히, 너무나 당연히 주류 시장이 수혜를 받을 겁니다. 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움츠려 있던 이 유흥시장은 다시 과거 2017년, 15년, 14년 다시 2000 막 옛날처럼, 막 2005년처럼, 2009년처럼, 8년처럼 다시 부흥을 할 거고요. 예, 그렇다 보면은 다시 사회적 리오프닝 관련 수혜주가 되겠죠. 뭐가요? 이 롯데칠성이요. 아시겠죠? 그래서 롯데칠성 향후 하반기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면은 리오프닝 수혜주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기술적 흐름, 차트 흐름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잘 보자고요. 그때 5월 달에 주가가 17만 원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아, 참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롯데칠성은 사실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원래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막 170만 원이었었어요. 180만 원, 160만 원 이랬었습니다. 뭐가요? 롯데칠성 주식 한 주에. 그런데 왜 지금 17만 5천 원이냐면은 삼성전자 기억나십니까? 삼성전자도 막 300만 원 했는데 액면 분할했잖아요. 20대 1로. 그죠? 그렇듯이 롯데칠성도 거의 약 10분의 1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유 수량은 증가했을 것이고 주가는 이렇게 된 거예요. 액면 분할을 과거에 했었고, 그래서 지금 17만 원 이렇게 주가를 움직이고 있는데 17만 원 가격대에서 15만 원 가격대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 자, 5월 달에 17만 5천 원 고가 찍었던 롯데칠성이 왜 가다 말았냐면은 아시겠지만 원래 7월 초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한다고 그 질병관리청에서 발표를 했었는데 웬걸 델타 변이가 서울 수도권 완전 작살냈지 않습니까? 그죠? 좀 표현이 과했는데 결과론적으로 그랬죠. 그렇다 보니 지금 다시 그렇다 보니 현재 대한민국 거리두기 단계가 서울 수도권은 4단계, 막 그죠? 강릉 같은 경우 4단계, 제주 3단계, 그리고 전국이 거의 다 2단계를 넘어 3단계죠. 그죠? 그죠? 이거 예상 못했던 일인데 이렇게 돼버린 거죠. 바이러스가 너무 확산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러한 주류 시장 관련주가 오히려 갈 자리에서 못 갔는데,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이번 6월에서 7월에는 원래 여기를 다시 돌파해서 갔어야 됐는데 못 간 거 아닙니까? 그죠? 못 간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다지다가, 그죠? 주가가 하락을 했었고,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수렴하면서 바닥을 다지다가 다시 지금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실적을 보였다는 롯데칠성에 이제 호응하는 거죠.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다시 돌파해야 됩니다. 예. 60선이 중기이평선이죠. 그래서 15만원 가격대를 다시 재차 돌파해 줄 필요가 있겠고, 여기를 일단 단기 저항대로 보시고요. 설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주가가 돌파하면은 물론 바로 기분 좋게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오히려 뜬 후 눌렸다가 재차 상승하는 경우가 주가의 일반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눌릴 때 관심을 갖고 살피시다가 이제 보시는 게 좋겠고, 그랬을 경우에 이제 향후 하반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에 따른 경기 정상화 수혜주, 리오프닝 수혜주로 보시면 되시고, 최종적으로 17만 원 중반 가격대까지 볼 수 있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롯데칠성 관련해서 향후에 다시 재차 시장의 이슈가 등장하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면요, 업계 1위 저희 청개구리 투자클럽 홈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요, 들어오시면은 뭐 이번 주 급등 예상주부터 시작해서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주가 공개되고 있습니다. 자, 회원님들께서는 급등 후보 무료 추천주 받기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뜨끈뜨끈한 수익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